오늘 소개할 집은 숲이 감싸고 공기가 맑은 자연 속 전원주택입니다. 이곳은 축사나 혐오시설이 전혀 없는 청정지역으로 멀리 바다가 보이는 시원한 전망을 자랑합니다. 구조는 경량 철골조이지만 벽체는 황토벽돌로 지어져 건강을 생각한 집이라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황토 특유의 따뜻하고 포근한 분위기가 느껴지고요. 토지 면적은 104평, 건평은 25평으로 방 3개와 욕실 1개, 실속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2013년 사용 승인된 신축 주택으로 입주 별도의 손볼 곳이 거의 없습니다. 교통 여건도 좋습니다. 강화대교까지는 차로 약 15분, 교동대교는 불과 2, 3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은 조용하고 공기가 맑아 주말주택이나 힐링하우스로도 강력 추천합니다. 자연과 함께 건강한 삶을 꿈꾸는 분들, 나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을 찾으신다면 이 1억 원대 황토 건강주택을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강화일번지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주택 주변과 내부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주택 앞쪽 모습입니다. 저쪽으로 바다가 보이고요. 여기는 옆집과 두 집이 나란히 있습니다. 여기에 주차를 하고 계단을 타고 이렇게 올라옵니다. 주택 앞쪽 모습이고요. 전망이 아주 좋고요. 전망만큼은 아주 상당히 좋고, 주택 옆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하수가 있고요. 여기는 데크 황토 벽돌로 건강을 위해 지은 집입니다. 황토 주택. 몸이 불편하신 분이거나 요양, 휴양을 원하시는 분은 이 산 밑에 공기 좋은 곳에 정말 청정지역이고요. 황토 벽돌로 주택을 지어놨기 때문에 상당히 공기만큼은 엄청나게 시원할 것 같습니다. 아주 공기가 맑은 상태, 주변이 아주 시원스럽습니다. 앞쪽 주택 모습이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측에 신발장이 있고요. 좌측에 방. 여기는 뭐 황토로 해서 이렇게 천장은 나무. 이건 뭐 힐링, 건강 힐링 주택으로서 건강을 위해 지어진 주택 매물입니다. 그 옆에도 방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황토주택, 천장은 나무로 이렇게 천장 마감을 하였습니다. 현관 우측에 여기가 거실이고요. 거실 앞쪽이 아주 시원합니다. 여기는 주방이고요. 기역자 주방인데 상부장, 하부장이 다 있고요. 여기 냉장고 자리가 있고, 여기는 뭐 식당, 다이닝룸, 식당 자리가 되겠습니다. 상부장, 하부 천장에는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저쪽에 바다가 보이고 앞쪽에는 야산, 약간 들판과 야산 자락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문이 이렇게 미닫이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다용도실 겸 가스 보일러가 되겠고요. 다용도실 그 옆쪽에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화장실. 여기에 2층에 다락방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락방 모습입니다. 다락방 모습입니다. 이렇게 다락방이 있고요. 내 키가 뭐 크지 않지만 <laughs> 작은 키죠. 여기저기 머리는 닿지 않고요. 그 옆에 이렇게 방처럼 아늑하게 이렇게 방이 꾸며져 있습니다. 여기도 방 두 개로 사용할 수도 있고, 다락방이 위쪽에 칸막이가 되어 있어 가지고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다락방.
이어서 매물 위치와 매물 상세 내용, 토지 면적, 지목, 용도지역, 건축구조, 건축면적, 방과 욕실수, 매물 특징과 매매 금액입니다. 지금 보신 매물이 미흡하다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강화 1번지를 검색해 보세요. 1억 원대, 2억 원대, 3억 원대, 4억 원대 등 매매 금액대별로 잘 정리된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